오늘은 노후 준비에 관한 중요한 이야기를 나누려 합니다. 언제부터 준비해야 하나요? 무엇을 어떻게 준비해야 하나요? 많은 분들이 물으십니다. 제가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이 바로 시작하기 가장 좋은 날입니다. 통계청 자료를 보면 우리나라 평균 수명은 83세를 넘어섰습니다. 100세 시대라는 말이 더 이상 낯설지 않죠. 문제는 오래 사는 것보다 어떻게 사느냐입니다. 건강하게, 경제적으로 안정되게, 의미 있게. 그렇게 오래 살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하지만 준비 없이 맞이한 노후는 축복이 아니라 고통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5가지만 기억하시고 하나씩 실천하시면 됩니다. 이것은 수많은 은퇴 전문가들과 행복한 노후를 보내고 계신 분들의 경험에서 나온 핵심입니다. 복잡하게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 메모 준비하시고 여러분의 상황에 맞춰 체크하시면서 들어주십시오. 첫 번째, 재무 기반 정비. 돈의 흐름을 확보하라. 가장 먼저 말씀드릴 것은 돈 이야기입니다. 경제적 안정 없이는 다른 모든 것이 어려워집니다. 건강을 지키려면 의료비가 필요하고 취미 생활을 즐기려면 비용이 들며 여행을 가려면 돈이 있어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안정적인 현금 흐름입니다. 매달 일정하게 들어오는 돈이 가장 중요합니다. 3층 연금 구조를 점검하십시오. 노후 소득을 보장하는 세 가지 기둥이 있습니다. 첫 번째, 국민연금입니다. 국민연금공단 홈페이지에 접속하시면 예상 수령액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2023년 기준 평균 수령액은 월 56만 원 정도입니다. 충분할까요? 솔직히 부족합니다. 노인 부부의 최소 생활비가 월 180만 원 정도이니까요. 두 번째, 퇴직연금입니다. 퇴직금을 한꺼번에 쓰지 마시고 연금으로 전환하십시오. 매달 일정 금액씩 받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개인연금입니다. 여유가 없는데 어떻게 연금을 들어요? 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월 10만 원씩만 20년을 모으면 원금만 2,400만 원입니다. 커피 한두 잔 값입니다. 여러 개의 수입 파이프라인을 만드십시오. 연금 외에도 다른 수입원을 만들어 두는 것이 좋습니다. 임대소득, 배당소득, 부업소득, 가능성은 무궁무진합니다. 작은 원룸이나 주차장도 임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안정적인 배당주에 장기 투자하면 꾸준한 수익을 낼 수 있죠. 여러분의 경험과 지식으로 컨설팅, 강의, 온라인 판매도 가능합니다.
소비 패턴을 점검하고 비상금을 확보하십시오. 은퇴 후에는 수입이 줄어듭니다. 은퇴 5년 전부터 지출을 줄이는 연습을 하십시오. 또한 최소 6개월에서 1년치 생활비는 현금으로 비상금을 준비해 두십시오. 오늘부터 실천하세요. 국민연금 예상액 확인하기, 지출 내역 점검하기, 비상금 목표 정하기. 두 번째, 건강관리와 체력 유지. 건강이 진짜 재산이다. 아무리 돈이 많아도 건강하지 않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건강을 잃으면 돈도 시간도 행복도 모두 잃습니다. 반대로 건강하면 적은 돈으로도 충분히 행복할 수 있습니다. 규칙적인 운동이 가장 중요합니다. 세계보건기구는 65세 이상은 일주일에 최소 150분 중강도 운동을 하라고 권고합니다. 하루 30분씩 5일입니다. 걷기가 가장 쉽고 효과적입니다. 특별한 장비도 필요 없습니다. 하루 30분 근처 공원을 걸으십시오. 근력 운동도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면 근육이 줄어듭니다. 헬스장에 갈 필요 없이 집에서 스쿼트, 벽 팔굽혀펴기 같은 간단한 동작만 해도 충분합니다. 스트레칭도 잊지 마십시오. 몸이 유연하면 다치지 않습니다. 아침 5분, 자기 전 5분만 투자하십시오. 식사 관리는 건강의 기본입니다. 단백질을 충분히 드십시오. 고기, 생선, 계란, 콩, 두부. 매 끼니마다 손바닥 크기만큼 드세요. 채소와 과일을 많이 드십시오. 한 끼에 5가지 색깔을 기억하세요. 가공식품과 설탕은 줄이고 물을 하루 1.5리터 이상 마시십시오. 정기검진과 뇌 건강도 챙기십시오. 국가 건강검진을 꼭 받으십시오. 조기에 발견하면 대부분의 병은 치료할 수 있습니다. 치매 예방을 위해 머리를 쓰십시오. 새로운 것을 배우고 책을 읽고 사람을 만나십시오. 스마트폰 사용도 뇌를 자극합니다. 주민센터나 복지관에서 무료로 가르쳐 줍니다. 오늘부터 실천하세요. 30분 걷기, 단백질과 채소 충분히 먹기, 건강검진 예약하기. 세 번째, 사회적 연결과 역할 유지. 관계가 삶을 지탱한다. 하버드 대학교에서 80년간 진행한 연구 결과, 사람을 가장 행복하게 만드는 것은 돈도 명예도 건강도 아닌 관계였습니다. 은퇴는 관계의 단절입니다. 직장 생활 동안 우리는 매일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그런데 은퇴하면 갑자기 혼자가 됩니다. 많은 분들이 이것 때문에 우울증에 걸립니다. 하지만 직장에서의 역할이 끝났을 뿐 인생에서의 역할이 끝난 것은 아닙니다.
새로운 관계를 만들고 새로운 역할을 찾으면 됩니다. 다양한 관계망을 구축하십시오. 가족 관계를 돈독히 하되 너무 의존하지는 마십시오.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면서 서로 존중하고 사랑하는 관계를 만드십시오. 오래된 친구들과 연락하십시오. 한 달에 한 번이라도 만나서 식사하고 이야기 나누십시오. 먼저 전화하십시오. 새로운 친구도 사귀십시오. 취미 모임, 동호회, 봉사단체에 가입하세요. 같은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과 만나면 자연스럽게 친구가 됩니다. 의미 있는 역할을 찾으십시오. 봉사활동을 해보십시오. 복지관, 도서관, 환경단체 등에서 봉사자를 찾습니다. 누군가를 돕는다는 것은 큰 보람입니다. 온라인 활동도 좋습니다. 블로그나 유튜브로 여러분의 경험을 나누십시오. 같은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과 온라인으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평생 교육에 참여하십시오. 대학의 평생교육원, 문화센터, 주민센터에서 다양한 강좌를 운영합니다. 배우면서 사람도 만나고 자극도 받습니다. 오늘부터 실천하세요. 오래된 친구에게 전화하기, 봉사활동 알아보기, 평생교육 강좌 검색하기. 네 번째, 주거와 생활 환경 설계. 어디서 어떻게 살 것인가? 노후에 어디서 어떻게 살 것인지는 삶의 질을 크게 좌우합니다. 살 곳을 미리 결정하십시오. 지금 사는 집에서 계속 살 것인지 다른 곳으로 이사할 것인지 결정해야 합니다. 도심에 살 것인가, 시골로 갈 것인가? 각각 장단점이 있습니다. 도심은 편의시설과 병원이 가깝지만 비용이 높습니다. 시골은 조용하고 공기가 좋지만 접근성이 떨어집니다. 중요한 것은 병원, 대중교통, 마트 같은 필수 시설과의 거리입니다. 나이가 들면 운전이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걸어서 갈 수 있는 거리에 필요한 것들이 있어야 합니다. 집을 노후 친화적으로 바꾸십시오. 계단이 많은 집은 나중에 문제가 됩니다. 가능하면 1층이나 엘리베이터가 있는 곳이 좋습니다. 화장실과 욕실에 안전 손잡이를 설치하십시오. 문턱을 없애고 바닥을 미끄럽지 않게 하십시오. 조명을 밝게 하고 비상벨을 설치하는 것도 좋습니다. 큰 집보다는 관리하기 쉬운 적당한 크기가 좋습니다. 청소하기 편하고 난방비도 적게 듭니다. 다양한 주거 옵션을 고려하십시오. 혼자 사는 것이 외롭다면 공동주택을 고려해 보십시오. 요즘은 시니어 공동주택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각자 방은 있지만 거실과 식당을 공유하며 함께 생활합니다. 실버타운도 옵션입니다. 비용이 들지만 의료와 돌봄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자녀와 가까운 곳에 사는 것도 좋습니다. 같은 아파트 단지나 걸어서 갈 수 있는 거리면 서로 도움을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실천하세요. 현재 집의 안전 점검하기, 필수 시설과의 거리 확인하기, 다양한 주거 옵션 알아보기. 다섯 번째, 정신적 준비와 의미 있는 활동 찾기. 삶의 의미를 재정의하라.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 정신적 준비입니다. 일 중심의 정체성에서 벗어나십시오. 많은 분들이 자신을 직업으로 정의합니다. 나는 교사다, 나는 공무원이다. 하지만 은퇴하면 그 정체성이 사라집니다. 그래서 혼란스러워집니다. 나는 누구인가? 내 가치는 무엇인가? 미리 준비하십시오. 직업이 아닌 다른 것으로 자신을 정의하는 연습을 하십시오. 나는 등산을 좋아하는 사람, 나는 책을 사랑하는 사람. 배우고 나누는 삶으로 전환하십시오. 은퇴 후에도 계속 배우십시오. 새로운 언어, 악기, 그림, 글쓰기. 무엇이든 좋습니다. 배움은 뇌를 젊게 하고 삶의 활력을 줍니다. 여러분의 경험과 지식을 나누십시오. 후배들에게 조언하고 젊은이들을 멘토링하고 지역사회에 봉사하십시오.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더 큰 기쁨을 줍니다. 인생을 정리하고 기록하십시오. 자서전을 쓰십시오. 거창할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의 인생 이야기를 간단히 정리하는 것입니다. 자녀와 손주들에게 물려줄 수 있는 가장 소중한 유산입니다. 유산 계획도 세우십시오. 재산을 어떻게 분배할 것인지, 장례는 어떻게 할 것인지 미리 정해두면 가족들이 나중에 혼란스러워하지 않습니다. 버킷리스트를 만드십시오. 죽기 전에 꼭 하고 싶은 것들을 적어보세요. 그리고 하나씩 실천하십시오. 인생은 짧습니다. 오늘부터 실천하세요. 새로 배우고 싶은 것 정하기, 인생 이야기 쓰기 시작하기, 버킷리스트 작성하기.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5가지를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재무 기반을 정비하십시오. 3층 연금을 점검하고 여러 수입원을 만들고 비상금을 준비하십시오. 둘째, 건강을 관리하십시오. 규칙적으로 운동하고 잘 먹고 정기검진을 받으십시오. 셋째, 사회적 연결을 유지하십시오. 가족, 친구, 새로운 관계를 만들고 의미 있는 역할을 찾으십시오. 넷째, 주거 환경을 설계하십시오. 어디서 어떻게 살 것인지 미리 계획하고 준비하십시오. 다섯째, 정신적으로 준비하십시오. 새로운 정체성을 만들고 배우고 나누고 기록하십시오. 완벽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 하나만 시작하십시오. 내일 하나 더 추가하십시오. 그렇게 하나씩 준비해 나가면 여러분의 노후는 축복이 될 것입니다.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오늘이 가장 빠른 날입니다. 행복한 노후는 저절로 오지 않습니다. 준비하는 사람에게만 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보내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